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용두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그냥 단층, 복층, 복복층 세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은 사실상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조금 겹주차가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겹주차로 조금 준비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이게 주차장이 조금 아쉽긴 하고요. 동네가 정말 조용합니다. 예, 숲세권에 둘러싸여 있고 근처의 집들이 다 단독주택들, 예, 단독주택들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조금 독특한 복층에 복층을 더한 복복층입니다. 예, 층수로는 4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401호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구조예요. 예, 저도 이런 구조 처음 보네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 복복층인데 문은 한 개입니다. 예, 문은 한 개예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이렇게 팬트리처럼 안쪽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안쪽에 수납 공간 신발장, 뭐 골프백, 낚싯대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신발장이 없는 대신에 팬트리 안쪽으로 신발장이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부트형 시공은 따로 돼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중문은 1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자, 안쪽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화이트 톤으로 끝에서 걸리던 반자동 힘있게 한번 열어주시면은 끝에서 걸리는, 네, 그런 느낌입니다. 자, 실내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기준층이 아닌 2층입니다. 예, 바로 문으로 들어왔지만, 예, 여기는 기준층이 아닌 2층 기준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방입니다. 이 복복층이 어떻게 돼 있냐? 위로 올라가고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예, 집에서 밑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밑으로 계단이 내려가 있고, 여기가 가운데 층이에요. 예, 가운데 층. 총 3개 층을 쓰는 집입니다. 1층, 2층, 3층 3개 층을 쓰는 집인데, 여기 문으로 들어오면은 현관이 2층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2층으로 그런 느낌으로. 자, 저희는 먼저 밑으로 내려가서 기존 구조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내려갑니다. 자, 내려갈 때 경사가 살짝 있어요. 조심히 내려가셔야 됩니다. 내려가실 때, 예, 조심히 내려오셔서 이 계단 경사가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면은 이제 주방과 거실, 예, 이제 주방과 거실이 나와요. 내려오면은. 그래서 편안하게 여기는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단독주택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먼저 주방과 거실, 예, 편하게 여기 밑에 층입니다. 이 밑에 층에는 문이 없어요. 예, 밑에 층으로 생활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문을 열고 한 층에 내려오셔야 주방과 거실 생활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한마디로 3층이죠. 여기는 3층이 되는 겁니다. 4층에서 저희는 한 층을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쪽 거실 활용하시고 주방 활용하실 수 있게끔. 주방을 생각보다 넓게 잘 뽑았네요. 그리고 앞쪽은 막힘없는 남동향입니다. 예, 남동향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햇살 잘 들어오죠. 논밭 view. 예, 앞쪽이 논하고 밭이 보입니다. 예, 논밭이에요. 예, 앞쪽이. 그래서 조용한 숲세권 느낌을 찾으시고 뻥 뚫려 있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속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이 돼 있고요. 이쪽 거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자, 여기가 아트월입니다. 아트월인데 소파를 어디다 놓지? 예, 소파 자리가 참으로 애매하죠. 자, 보시게 되면은 요 아일랜드 식탁이 요 가운데쯤 있기 때문에 요 앞쪽으로 소파를 놓거나 저 벽 쪽으로 소파를 놓으셔야 돼요. 그럼 소파 자리, 그리고 폭도 조금 좁습니다. 예, 폭이 보시게 되면은 요 아일랜드 식탁부터 한번 재볼게요. 아일랜드 식탁부터 재도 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2700밖에 안 되거든요. 이 거실 폭이 생각보다 이 소파 자리 배치가 조금 쉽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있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같은 경우는 요 아일랜드 식탁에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대면형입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뭐 TV도 보실 수 있고요. 편하게 소파를 위치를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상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복층 저희 내려왔잖아요. 내려온 복층 계단 아래쪽에 공간이 또 준비가 되네요. 콘센트가 있으면은, 네, 콘센트가 없네요. 콘센트가 있으면 김치냉장고를 여기다 넣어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김치냉장고 넣을 자리가 또 마땅치 않네요. 자, 이런 식으로 준비는 돼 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거실 뒤쪽으로 빠져요. 거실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자, 여기다가 김치냉장고를 여기다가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콘센트 이렇게 넓게 통베란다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를 여기다가 준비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냉장고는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죠. 그렇기 때문에 김치냉장고는 이쪽으로 다용도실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 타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아래층 부분에도 방은 한 개가 준비가 됩니다. 방 하나, 욕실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에어컨 당연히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부부 욕실도 있어요. 메인 욕실도 있는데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 사이즈가 이런 식 구조로 준비가 됩니다. 생각보다 안방은 안방대로, 그리고 요 안쪽 공간 화장대나 붙박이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유롭게 니은자형 구조로 넓게 안쪽 공간도 복도식처럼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여기 방 사이즈, 저 복도 빼고 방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3000에 3000에 3300입니다. 3000에 3300 정도 사이즈 준비되어 있고, 여유 공간은 요 안쪽 공간이 여유롭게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부부욕실이 좀 독특해요. 바닥은 미끄럼막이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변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뒤쪽으로 조적 쌓아서 세면대, 조적으로 이렇게 벽을 만들어 놨습니다. 뒤쪽에 세면대 샤워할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독특한 건 이겁니다. 과연 이게 뭔가? 보시면 수납장이 이쪽으로 준비되어 있고, 여기를 조금 선반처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네모나게 턱이 올라왔습니다. 기둥처럼. 이걸 왜 만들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부부 욕실 조금 독특하죠? 독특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돼 있는데 거기다가 기준층에는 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여기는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조적 선반이네요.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기준층에서 저희가 내려왔죠. 내려왔기 때문에 주방과 거실 그리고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자, 저희는 다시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조심히 올라가셔야 됩니다. 경사가 조금은 있습니다. 자, 올라오게 되면은 저희가 처음 들어왔던 구조예요. 자, 올라와서 보게 되면은 저희가 이쪽으로 들어왔죠. 예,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4층이거든요. 밑에는 3층, 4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4층에는 거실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거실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고, 폭은 좋은데 깊이가 별로예요. 예, 깊이가 조금 작긴 합니다. 자, 3600 정도의 폭을 갖고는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1, 2, 2인용 소파 정도 놓으시고 뭐 TV 보실 수 있게끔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1층은 부모님들이 생활하시고 여기 2층은 자녀분들 생활할 수 있게끔 준비돼 있어요. 근데 문은 이쪽으로 진입해야 됩니다. 자, 여기도 방은 두 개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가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와, 일단은 숲세권 전망을 가져갑니다. 자, 여기가 방 사이즈가 좋아요. 예, 여기 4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4층의 첫 번째 방, 방 사이즈 생각보다 넉넉하게 자녀분들 쓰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웬만한 집의 안방보다 큽니다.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3900에 3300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편하게 안방만한 사이즈로 넉넉하게 자녀분들이 쓰실 수 있게끔 여기 위쪽에 두 번째 방, 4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4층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이죠. 이제 자, 세 번째 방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아, 이 세 번째 방이 좀 작아요. 긴 직사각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폭이 작아요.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이게 조금씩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폭이 2m 10입니다. 예. 근데 3900. 안쪽으로는 3900이 되지만 요 폭이 2m 밖에 되지 않아요. 생각보다 긴 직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이 쓰기에는 괜찮긴 하지만 뭔가 좀 애매한 사이즈, 예, 뭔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이렇게 1층에 방이 하나 있고 2층에 방 2개 있고 2층에도 메인 욕실 있습니다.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조정욕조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일반 샤워기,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조적으로, 예, 조정욕조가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반신욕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조정욕조 시공이 돼 있고요. 거기다가 수납장, 다 선반도 조적으로 쌓았고요. 세면대 변기입니다. 여기 2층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분이 편하게 샤워, 대소변 간단하게 씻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2층에는 테라스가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자, 테라스를 한번 보게 되면은 네, 이런 식 구조로, 예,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나가서 테라스를 보게 되면은 네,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테라스 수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기 시설은 빠져 있진 않네요. 예, 수도 시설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말 조용한 숲세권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다 숲세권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앞뒤로 다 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벽체가 아닌 이렇게 창살로 마무리 쳐가지고요. 조금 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은 준비가 돼 있네요. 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식 구조로 테라스를 쓰실 수 있게끔. 테라스 생각보다 넓어요. 예. 그래서 여기는 여기 4층이 테라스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좀 신기하죠? 입구 들어와서 이렇게 준비돼 있고 밑으로 내려가면 주방 거실, 또 위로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위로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복층이에요. 예, 총 3개 층을 씁니다. 여기도 경사가 살짝은 조금 있네요. 자, 올라오게 되면은 바닥은 장판 시공인 것 같아요. 이거 장판 시공 같고, 그리고 말 그대로 이제 위에는 다락입니다. 자, 다락인데 층고가 좋아요. 제 키가 175거든요. 175인데 생각보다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먼저 거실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네, 창문도 다 준비돼 있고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방은 쉽게 말해서 뭐 여기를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를 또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여기 넉넉해요. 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5m. 와. 근데 폭이 5m에 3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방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방을 두 개로 이렇게 여기 턱이 있죠? 방을 왼쪽 방, 오른쪽 방 이렇게 나눠서 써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거실처럼 넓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아요. 제 키가 175인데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대신에 여기는 화장실이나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자, 보시게 되면은 테라스가 두 군데인 것 같아요. 이쪽에 지금 잠깐 비가 와서 제가 나갈 수는 없는데, 아, 여기 테라스는 여기 앞에 발코니 조그맣게 있네요. 예, 발코니 조그맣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도 나가는 문이 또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나가 보면은 여기도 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아, 여기가 조금 크네요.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예, 바닥에 비가 와서 제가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도 2층에도 큰 테라스가 있었는데 여기도 예, 테라스가 넉넉하게 또 옥상에도 준비가 돼 있네요. 편하게 테라스를 두 군데를, 자, 보시면 여기 테라스 그리고 저쪽 테라스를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집에 들어오면 4층입니다. 4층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은 주방과 거실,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4층 집에 들어가시면 방이 2개, 그럼 방이 총 3개죠. 그리고 여기 올라오게 되면은 뭐 방으로 쓰셔도 되고 거실로 쓰셔도 되고, 네, 여기도 방으로 쓰셔도 되고 거실로 쓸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방 4개, 방 5개 정도 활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조용하고 예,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거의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죠. 총 3개 층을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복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